미드 롱 샤프트가 왔다. 중간 샤프트인데 한 5cm인가 10cm 정도, 5cm 정도 긴 게 와요. 주문한 게 그런 한 달 만에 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녹타 마크로 하나 심플레스 팔걸이가 조금 변형돼서 왔습니다. 우선 한번 이건 나중에 채보고 미드 샤프트를 먼저 체결해 보겠습니다. 자, 미드 샤프트를 체결하면 분해를 해야 되는데 손이 한 손이라서 어쩔 수가 없네요. 빼야죠. 발을 이용해 갖고 빼야죠. 빼고 가감하게 이것도 빼고, 요거는 편하게 잘 됐어요. 교체 가능하게 빨리. 사람이 손이 안 되면 발로 사용해야죠. 길이가 보면은 대략적으로 한 10cm 정도가, 10cm가 깁니다. 10cm. 그리고 긴 걸 이용하는 거는 스윙 시 신장이 긴 사람은 기본 샤프트가 좀 짧아요. 그래서 롱 샤프트를 쓰는 거죠. 딱 10cm가 그래. 10cm가. 좋았어. 교체 완료했습니다. 얘는 그냥 보관만 하고요. 뭐 팔 때 뭐 그때 팔면 되고, 아무튼간 이게 샤프트가 좀 길면은 갖고 다닐 때 불편한 점도 있겠지만은 스윙 시 이 신장의 길이가 기신 분들 어깨가 이 짧으면 어깨가 처져요. 그리고 이 자세도 불편해져 갖고 나중에는 어깨 결림 그런 게 계속 옵니다. 아무튼간 샤프트는 신장에 맞춰서 쓰시는 걸 권합니다. 신형 팔걸이는 모양새는 비슷한데요. 이 대신 이 여기, 그러니까 요 마개, 샤프트 마개가 없습니다. 개방형입니다. 그리고 하부가 이렇게 배터리를 고정시키게 되어 있는데 이게 무게를 줄이려고 했는지 아직 부위가 없고 단촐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모양새는 맨티코아 샤프트 팔걸이 모양새가 흡사합니다. 최대한 부피를 줄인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일 나중에 부러지면 그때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. 아무튼간 요 팔걸이 아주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. 가볍고 얘보다는 그렇고요. 아무튼간 샤프트가 왔으니 이제 안정된 스윙 자세로 스윙을 해서 금만 뽑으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